1월 12일 더바이오 뉴스룸입니다. 매일 아침 국내외 주요 제약바이오 뉴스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프레이저테라퓨틱스는 9일 다국적 제약사 존슨앤존슨과 퇴행성 신경질환 치료제 개발을 위한 전략적 공동 연구개발 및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업은 지난해 초 J&J의 벤처캐피탈 조직인 JJDC가 주도한 프레이저의 시리즈 B 투자 유치에 이어 추진됐습니다. 계약 상대방은 벨기에에 본사를 둔 Janssen 파머슈티카 NV입니다. 두 회사는 해당 계약에 따른 표적 및 계약 규모에 대해서는 비공개하기로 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ABL바이오는 EliLilly로부터 지분 투자금 1,500만 달러를 수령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지난해 11월 릴리와 체결한 지분 투자 계약에 따른 것입니다. ABL바이오는 릴리를 대상으로 보통주 17만 2,553주를 발행할 예정이며 발행 금액은 217억 2,442만 원입니다. 신주 상장 예정일은 오는 23일이며 해당 주식은 한국예탁결제원을 통해 1년간 보호예수될 예정입니다. 이중항체 전문기업 ABL바이오는 오는 12일부터 15일까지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개최되는 JPM 헬스케어 콘퍼런스 2016에서 ABL001의 기술이전 파트너사인 컴퍼스 테라퓨틱스가 발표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컴퍼스는 미국 보스턴에 위치한 임상 단계의 바이오 기업으로 ABL바이오가 개발한 이중항체인 ABL001을 기술 도입해 담도암 치료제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컴퍼스의 발표는 14일 오전 7시 30분에 진행되며 ABL001을 비롯한 다양한 파이프라인의 개발 현황 및 사업 전략 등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해당 발표는 컴퍼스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공개됩니다. HLB가 개발 중인 섬유아세포 성장인자 수용체2 융합 재배열 표적 항암제 후보물질인 리라푸그라티닙의 담관암 임상 2상 결과가 미국 임상종양학회 소화기암 심포지엄에서 허가약물 대비 종양학적 측면에서 우수하다는 학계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HLB의 자회사인 엘레바테라퓨틱스는 지난 9일 미국 임상종양학회 소화기암 심포지엄의 구두 초록 발표에서 FGFR2 융합 재배열 환자를 대상으로 리라푸그라티닙의 효능과 안전성을 평가한 임상 2상 결과가 공개됐다고 밝혔습니다. 삼진제약은 오는 12일부터 15일까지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리는 JPM 헬스케어 콘퍼런스 위크 기간 중 글로벌 사업개발 행사인 액세스 아시아 BD 포럼에 공식 초청돼 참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참가는 글로벌 투자자문사인 야포캐피탈이 국가신약개발사업단의 과제 검토를 통해 국내 유망 바이오 기업을 선별하는 과정에서 삼진제약이 최종 세 곳의 초청 기업 중 한 곳으로 선정된 것에 따른 것입니다. 휴온스그룹 지주회사인 휴온스글로벌의 자회사 휴온스바이오파마가 중국에서 보툴리눔 톡신 제제에 대한 품목 허가를 받았습니다. 휴온스바이오파마는 중국 협력사인 아이메이커 테크놀로지가 중국 국가의약품관리국으로부터 휴톡스에 대한 허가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기업 중 A형 보툴리눔 톡신 제제로 중국 내 허가를 받은 것은 이번이 두 번째 사례입니다. 아이메이커는 지난 2022년 휴온스바이오파마로부터 보툴리눔 톡신 제품에 대한 중국 지역 내 단독 수입 및 유통권을 도입했습니다. 이후 중국 내 임상을 마치고 2024년 해당 제품에 대한 품목 허가를 신청했습니다. 휴온스바이오파마는 휴온스그룹의 보툴리눔 톡신 전문 기업으로 2021년 휴온스글로벌로부터 분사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가 글로벌 파트너사와의 협력을 통해 다양한 백신을 국내에 도입하며 영유아 소아 대상 예방접종 포트폴리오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는 글로벌 바이오 제약 기업인 사노피의 한국법인과 협력해 사과수막구균 접합 백신인 멘쿼드피주를 국내에 신규 론칭했다고 밝혔습니다. 멘쿼드피는 사노피가 개발한 백신으로 생후 6주 이상부터 55세까지 접종이 가능합니다. 이 백신은 수막구균의 주요 혈청형인 ACWY로 인한 침습성 수막구균 질환을 예방합니다. 특히 국내에서 허가된 ACWY 수막구균 백신 가운데 혈청형 A를 포함하면서 생후 6주에서 24개월 미만 영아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은 멘쿼드피가 유일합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는 해당 백신의 영유아 및 소아 대상 국내 유통과 공급을 맡습니다. 세포 유전자 치료제 전문기업 이엔셀은 샤르코마리투스 1A형 치료제 후보물질인 EN001의 반복 투여 임상시험에서 의미 있는 데이터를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치료제가 없는 CMT 환자를 대상으로 한 EN001 반복 투여 국내 임상 1비상에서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효과를 확인했다는 게 회사의 설명입니다. 샤르코마리투스병은 손발 변형과 근육 위축을 일으키며 심할 경우 시각과 청력 상실까지 유발할 수 있는 유전성 질환입니다. 발병 빈도가 높은 희귀질환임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승인된 치료제가 없는 상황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활기찬 월요일 되시길 바랍니다.